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백제 우술성은 대전 유성구에 있었다 라는 것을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백제 멸망 시 당군과 신라군이 서로 연합을 해서 전쟁을 치른 곳은 한반도였었다는 것을 여러 사서와 유물에서 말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삼국사기나 기타 우리나라 사서를 보지 않고 백제가 한반도에 없었다, 신라가 한반도에 없었다라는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출토 유물과 함께 백제의 우술성이 대전 유성구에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삼국사기 신라본기 문무왕 원년 9월인 660년 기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주 총관 품일이 일모산군 태수 대당과 사시산군 태수 철천 등과 함께 병사를 이끌고 우술성을 공격해서 1000명의 백제군 목을 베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660년이면 이미 백제의 의자왕이 당으로 끌려가고 나머지 군사들이 남아서 항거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삼국사기 잡지 5 지리지 3 신라에 보면 우술성과 적오성에 대해서 기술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비풍군은 원래 백제 우술군인데 경덕왕 때 개명하였다. 지금의 회덕군이다라고 고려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성현은 본래 백제의 노사지현인데 경덕왕 때 그 이름을 고쳤다. 지금에 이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적조현은 본 백제 소비포현이었었는데 경덕왕 때 그 이름을 고쳤다라고 되어 있고 지금의 덕진현이다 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신라 때 특히 경덕왕이 지명들을 바꾼 이유는 팽창하는 발해 때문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삼국사기 권 37 잡지 6 지리사 백제조에 나오는 것입니다. 웅천주는 웅진이라고도 한다. 열야산현, 버름지현, 서원은 견성 자국이다 로 시작을 해서 소부리군은 사비라고도 한다라고 해서 사비성이 있던 곳이 바로 소부리군에 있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두릉윤성이라든가 윤성 등이 나오고 임존성이 등장을 합니다.
마지막 부분에 가서 진동현, 우술군, 노사지현 등 백제의 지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국사기에 이처럼 많이 등장하는 백제의 지명들은 근자에 이르러서 그 유물들이 속속 지하에서 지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술성과 적오성은 대전 대덕구에 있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자료들입니다. 먼저 왼쪽에 우술이라는 기와 조각이 계죽산성 부분에서 발굴이 되었습니다. 이 기와의 그 생선 뼈처럼 생긴 어골문이라고 그러는데 이 어골문은 고려 초나 신라 말의 양식으로 보기도 합니다. 오른쪽에 적오현 혹은 적조현으로 나온 것은 적오산성 추정 건물지에서 출토된 것입니다. 이것도 고고학적으로 신라 말과 고려 초화되는데 백제의 산성이었던 것을 신라가 접수하고 거기에 건물을 새로 지으면서 성의 이름이 적혀진 기와를 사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적오산성 혹은 적조산성과 우술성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은 우술성의 모습인데 큰 석성이 아니라 토성과 석성이 서로 조합된 그런 형태로서 원래 높이보다 많이 낮아져 있다는 것이 현 상태입니다. 우술이라는 지명은 원래 비술이, 즉 비우자의 비와 술, 수 등의 고유 명사들이 합쳐져서 비술이라는 지명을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우술성과 적오성은 과연 어디에 있었는가를 통해서 보면 적오성 혹은 적조산성은 대전 유성구 북쪽에 있었던 산성이고, 우술성은 대덕구 서쪽 중앙부에 있었던 산성인데 대덕구 지역 쪽에 엄청 많은 산성들이 있습니다. 대전시를 통틀어서 많은 산성들이 동서남북으로 위치하고 있는데 이것은 북쪽으로부터 내려오는 고구려의 영향력과 남동에서 서북으로 치고 올라오는 신라 세력을 막기 위한 백제의 자구책 아니었었는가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유적과 현장을 꼼꼼히 살펴보시면은 결국 백제가 660년 나당 연합군에 의해서 망할 때까지 존속하고 있었고 많은 유적과 유물을 남겨놓았다라는 것이 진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